전문가들 사이에서 오천만 원 이상, 심지어 일억까지 버는 사람도 있었어요. 자, 오늘 최초의 구렙 피케이와 구십구 렙 피케이의 콜라보 섞어서 피케이 대결을 준비를 했는데요. 총 네 팀의 구 렙과 구십구 렙 한 분씩 팀이 되어서 총 오 선승, 최소 십 선승으로 진행되는 룰입니다. 자, 특히 오늘은 구 렙 지존과 구십구 렙 지존템이 등장하니까 아이템까지 감상하시면 자, 좋을 것 같습니다. 땡땡이님, 자, 구 렙 무기거든요. 자, 요거는 보통 워셉터에다가 jewel 또는 룬 같은 걸 박아서 하는데 대부분 jewel을 박아서 하지요. 보통 증댐이랑 스택 같은 거. 근데 요거는 기본 옵션이 인내가 달린 겁니다. 인내의 오라를 발현을 해가지고 나를 좀 더 방어력을 높여서 어, 좀 진중성 있게 사-, 이렇게 피케이를 할 수 있는 거고, 뚜껑은 심지어 ethereal 내구도 회복 이 소켓. 자, 이 소켓 지존이 나왔습니다. 구렙템의 지존이 요거예요. 자, 우리가 보통 고렙 아이템들 ethereal 내구도 회복, 뭐 렙당만 있는지 알잖아요. 구렙에서도 이렇게 지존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켓을 활용을 하는데 보통 여기다가 뭐 증댐이나 뭐 민댐, 스택 같은 거 이런 게 잘 붙어 있으면 그런 jewel을 박아가지고 어, 피케이 할 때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 레벨에 만약에 ethereal 내구도 회복 이 소켓이 나왔다, keeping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방패는 론닷인데, 자, 우리가 저레벨에 쓸 수 있는 전용 방패들이 바로 요거예요. 일반적으로 올레진은 사용을 안 합니다. 왜냐면은 구렙은 물리적으로 피케이를 하기 때문에 징어뢰가 달렸는 걸 거래를 해요. 그래서 육십오 피에 백이십일 명중, 십오 방상, 십오 내구. 요거 생각보다 비쌉니다. 일반 뼈대가 몇만 원 이상이에요. 심사, 제가 알기로는 십삼 당 이상도 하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keeping 하셔야 되는 뼈대고, 갑바는 역시나 ethereal 내구도 회복 이 소켓 엔드, 심지어 요구 레벨이 칠입니다. 근데 심지어 방어력이 사백팔십입니다. 우리가 저렙용에서 구할 수 있는 엔드급이 바로 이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구 레벨까지 적용이 됐는 거에다가 ethereal 내구도 회복 이 소켓이 있잖아요. keeping 하셔야 돼요. 최대 수십만 원도 호가입니다. 그리고 장갑은 시건이랑 시건 부츠 이 두 가지를 끼면은 추가로 아마 명중률이 붙을 거예요. 그래서 또 추가 시너지가 있고요. 그리고 구렙 반지인데 칠십사 명 중에 이십, 이민첩성의 오 라회, 육 독장력. 자, 요 반지가 바로 지존링입니다. 구렙 지존링. 구렙에서 가장 활용성이 높고 가장 실용성이 있는 건데 딱 네 가지 옵션만 기억하시면 돼요. 명중률, 힘, 민첩성, 라회. 라회는 오가 max, 힘은 이가 max, 민첩성 이가 max. 명중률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팔십까지 아마 팔십 얼마까지 붙었는 걸로 기억은 하거든요. 이 네 가지가 이렇게 붙었는 거 굉장히 비쌉니다. 예, 지금 근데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레거시 때는 요런 거 한 이십만 원 이상 했어요. 근데 지금 레저렉션은 모르겠습니다. 한번 나중에 구매할 때 알아보시고, 요것도 마찬가지네요. 칠십삼 명 중에 이십이 민첩성, 라이프 회복 오. 반드시 라이프 회복이 붙어야 돼요. 왜냐면은 구렙 같은 경우에는 피통이 작아요.
그렇기 때문에 몇 방 맞으면 피가 다 딸거든요. 그래서 라이프 회복이 일이라도 차면은 그 회복이 굉장해요. 그래서 내가 상대방을 한 대를 더 때리고 나는 한 대를 더 맞아도 피통이 차기 때문에 생존성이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목걸이에 약간 엔드급도 요건데 명중률 쌍스탯, 여기도 라회가 오까지 붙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라회 빠진 엔드인데 명중률 오힘 오민첩성, 스탯은 십 합이 최가, 어, max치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다 빈감까지 있으니까 빈감도 유업입니다. 그리고 화염 독장력, 뭐 레진 크게 상관없지만, 그리고 참은 어, 십이 명 중에 십오 피를 꼈는데 요거 레벨이 구가 딱 되려 그러면은 피가 십오에서 딱 멈춰야 돼요. 십오 이상이 되면은 요거 레벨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십오 생명력에 명중률도 아마 십이가 max 칠 거예요. 기억이 안 납니다. 요 참 또는 독참이 있어요. 구렙 독참. 구렙 독참이나 요거, 요 참이 이게 엔드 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야, 요거 두 개는 아마 수십만 홀갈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감독님도 역시나 구렙인데 팔라딘이죠. 어, 역시 무기 뼈대는 삼 인내에 있는 거, 방어력을 올려주는 거죠. 거기다가 피해랑 추가 피해, 명중률 있는 주어를 박아두셨고, 갑바는 역시 ethereal 내구도 회복이 소켓. 와, 이런 걸 대체 어떻게 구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레거시 때 이런 거 구하려고 수소문해도 못 구했거든요. 근데 지금 오신 분들은 이거 다 구했어요. 이런 것들이 이제 엔드급이거든요. 사실상 돈 주고 못 구하는 거. 자, 뚜껑도 볼게요. 야, 뚜껑도 ethereal 내구도 회복. 심지어 방어력도 구십오에다가 심지어 뭐다? 파란색입니다. 이런 거는 파란, 그러니까 외모에 플러스 알파 요인까지 있어가지고 돈 주고는 절대 못 구하는 거. 거기다 주얼도 피해 주얼도 박아두셨네요. 그리고 방패는 론다시 역시나 증얼에 있는 거에다가 추가로 피해 있는 주얼을 좀 박아두셨는데 피해 명중률, 그리고 추가 방산까지 있는 뼈대네요. 그리고 시곤 세트 벨트까지. 그리고 역시나 부적은 십이 명 중에 십오 피 으뜸. 그리고 목걸이는 이십 명 중에 오 힘 오 덱스짜리. 그리고 반지는 칠십오 명 중에 이십이 민첩성 오라회 냉기저항력. 그리고 한쪽은 칠십팔 명 중에 이십이 민첩성의 오라회, 역시나 엔드 반지 두 개를 끼셨고요. 자, 구성은 좀 비슷하죠? 브렛분들은요. 자, 드루이드님은 무기가 지금 로로 무기를 갖고 왔습니다. 심지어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가 있다는 말렛의 로로입니다. 자, 말렛 로로는 퀵은 있잖아요. 딱 한 점밖에 없어요. 얼마 전에 거래가 됐죠? 일억에. 예. 뭐 이제 실 지났으니까 이제 가격은 제가 대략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억 이상이 거래가 됐습니다. 지금은 뭐 가격이 조금 조정됐을 수는 있어요. 근데 사십이 없, 공속이 없는 거는 가격은 조금 낮아요. 뭐 레전더리 mallet이 이렇게 뭐 백만 원대, 막 천만 원대, 심지어 억 단위까지 거래되는 이유가 승률이 제일 좋아서 그런 거예요. 딜이 제일 좋다는 얘기죠. 대신에 단점이 공속 세팅을 무조건 해야 돼요. 그래서 다른 걸로 공속 세팅을 하고 난 후에 합니다. 그래서 이 무기가 그만큼 엄청난 거를 보시면 되는데, 야, 이거 얼마죠? 제 생각입니다. 일단 백 대는 기본지 깔고 가고. 자, 그리고 뚜껑은 삼 분노의 삼 충격파인데 놀라지 마세요.
매직인데 삼 소켓 유일하게 쓸 수 있는 겁니다. 유일하게 이런 엠피케이라든지 이종 격투기에 쓸 수 있는 삼 소켓 뚜껑. 일반적으로는 못 씁니다. 사냥? 옛날에는 진짜 쓰레기 취급받았어요. 근데 지금 이런 것들도 이제 피케이용도로 쓰고 심지어 거래도 됩니다. 여러분들 삼 소켓이라고 이제 다 버리시면 안 됩니다. 이런 거 무조건 체크하세요. 그리고 장갑은 피주먹. 피주먹의 특징은 공속, 페이트, 그리고 생명력까지 있어가지고 요거, 요거는 레거시부터 피케이에 옛날에 많이 썼거든요. 근데 이제 승률이 안 좋아가지고 좀 활용이 안 되다가 이제 이종 피케이 대회가 생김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많이 조금 활용도가 좀 올라간 케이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미슬 코일. 미슬 코일 쓰는 이유는 높은 방어력, 활력, 그리고 물리피해 감소까지 있어가지고 다용도로 쓸 수 있고요. 갑바는 레코드 인내. 보통 세이크리드 인내를 많이 끼는데 세이크리드 인내는 힘재가 높아요. 그래서 그 밑에 급으로 힘재를 좀 낮추고 밸런스를 맞출 때 씁니다. 그리고 한쪽은 전투링 백십구 명 중에 삼 라업에 이십 힘, 십오 민첩성 육십 피. 자, 힘만 오 빠지고 명중률만 일 빠지는 지존급입니다. 생명력 육십짜리 전투링 엔드급은 처음 봅니다. 자, 요거 스탯하는 스탯으로 보통 이런 거는 등급을 매기는데 명중률은 나누기 오, 그러면 이십삼 점 팔이잖아요. 생명력은 나누기 삼이에요. 그럼 이십삼 점 팔 플러스 힘, 스탯은 그대로예요. 그럼 칠십팔 점 팔이잖아요. 기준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칠십이 넘으면은 조금 가격이 있다. 칠십오가 넘잖아요. 아, 대단하다. 팔십 금방이 된다. 팔십이 넘는 건 거의 없습니다. 팔십 금방이 된다? 아, 지존이다 보시면 돼요. 그러면 칠십팔 점 팔은 팔십에 금방 하잖아요. 지존이다 보시면 돼요. 이런 거는 수백만 원을 호가합니다. 예, 수백만 원 호가하는 거. 저 참고로 제가 처음 봤다 그랬잖아요. 육십 피는요. 예, 처음 봅니다. 그러면은 아마 가격도 상당히 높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옆에는 칠흑서리 링. 그리고 목걸이는 백운주로 예, 공속 세팅. 그리고 폭풍마기. 폭풍마기는 기본 피케이의 기본 방패예요. 왜 그러냐면 물리피해 감소가 삼십오가 있거든요. 그래서 삼십오에 십오까지, 여기 벨트에 십오까지 하면은 리두라 그래가지고 물리피해 감소를 오십을 딱 맞춰요. 오십 이상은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오십을 딱 맞추기에 이렇게 세팅합니다. 그리고 선혈기수. 선혈기수는 뭐 모두 알겠지만 강타치타 상악으로 피를 고정으로 깎으면서 상대방의 회복 저지도 시키면서 피를 또 출혈을 계속 또 시키는 그런, 어, 유용한 부츠죠. 자, 말렛입니다. 자, 아줌마의 무기는 사십 공속에 사백사십오 피해 극증이거든요. 킹스옵이라 그러죠. 자, 기본적으로 풀스옵을 선호를 하는데 요렇게 킹스옵을 쓰는 거는 이종 대회를 할 때, 일반적으로 아마존 대 아마존 할 때는 그냥 풀스가 좋아요. 그런데 이종 대회 할 때는 데미지가 높은 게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게 바로 요런 케이스인데, 요거는 데미지만 오 빠진 오빠급입니다. 오빠 라면 먹고 갈래? 요새는 안 통합니다. 오빠 치킨 뜯고 갈래? 야, 그럼 다 뜯고 가지요. 그게 바로 요겁니다. 오빠 치킨 뜯고 가는 거. 그리고 뚜껑은 아마존 일 스킬에 랩당 어뢰 이십사 힘에 이십 미첩성 삼십육 피 소켓인데, 어? 아마존 일 스킬이네? 일 스킬도 옵션, 부가 옵션이 좋으면은 활용이 됩니다. 왜냐면 스킬 한 개를 빼고 스탯을 극강으로 올리면은 그게 더 이득이기 때문이에요. 그게 바로 요거라 보시면 되는데, 이거는 스탯 합을 또 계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뚜껑 같은 경우에는 어, 피는 그대로 나누기 삼이고요. 그리고 힘 스탯은 그대로 계산을 하면 됩니다. 그럼 오십육이죠. 자, 오십육이라는 거는 존재하지 그냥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만약에 아마존 이 스킬이었잖아요. 요거 전문가들 사이에서 오천만 원 이상, 심지어 일억까지 보는 사람도 있었어요. 최근에 제일 거래된 것 중에 아마존 이 스킬에 한 오십 가까이 되는 거, 오십이 넘진 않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오십은 아마 안 넘는 걸로 기억을 해요. 오십 금방 되는 이 스킬짜리가 있었거든요. 뭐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뭐다? 훨씬 뛰어넘잖아요. 대물인 거죠. 근데 좀 아까운 케이스인데, 이런 거는 이제 가성비. 근데 가성비여도 아마 백 대 느낌은 나나? 모르겠네요. 하여튼 뭐 그럴 거예요. 이거는 피케 하시는 분들 더 잘 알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장갑인데 지속효과 이에 이십 공속에 구강타에 십오 힘에 십일 민첩성 있는 강타, 아, 강타장이에요. 근데 강타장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피케 활용하는 걸 많이 알고 있는데, 이렇게 잼마 같은 경우에는 지속효과 그리고 자벨 이런 것도 같이 활용을 합니다. 특히나 지속효과가 부가 스킬들을 많이 활용할 수가 있어가지고 피케 할 때 상당히 이득이 있습니다. 아, 로로형이네요. 그리고 목걸이는 대군주로 공속 세팅, 미슬 코일, 그리고 전투링, 그리고 칠흑서리. 역시나 폭풍, 여기 폭풍마귀의 선율 기술까지.
레더 십일 기는 멀더와 함께 큐.
휴.
와, 피케이 대회 천 번 가요. 이럴 때 자룬 받으면 좋겠지.
오케이, 자, 첫 번째는 우리 감독님이 좀 우세한데 구랩도 마찬가지로 크게 한 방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몰라. 자, 첫 번째는 우리 감독팀 일 승을 갖고 가셨습니다. 비슷해요. 그래서 누가 이길지는 이건 약간 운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둘 다 진짜 비슷해요, 아이템이.
레더 십일 기는 멀더와 함께 와우.
와우. 자, 우리 감독님이, 야, 근데 첫 판은 감독님이 피를 잘 빼네요. 야, 일 승을 더 갖고 왔어요. 부담 안 갖고요. 야, 땡땡이 형은 시작하자마자 계속 맞고 시작합니다. 예, 허리 꺾이는 게 맞고 시작하는 거예요. 오, 야, 감독이 형 장난 아닌데? 일 승도 안 주겠다 이런 느낌. 게다가 감독님은 지금 뚜껑이 파란색 뚜껑입니다. 요거 정말 희귀한 뚜껑. 오, 이번에는 땡땡이님이, 오, 땡땡이님이 일 승 갖고 가셨습니다. 삼 대 일. 자,
베르룬 하나 가져갑니다. 피케이는 라홉템은 못 차는 거죠?
아, 어차피 라흡 안 됩니다. 예, 그냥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어, 자, 땡땡이 형이 일 승 더 추가. 삼 대 이. 와, 갑자기 박빙.
자, 또 시작됐습니다. 아, 이번에는 감독이 형님의 피가 많이 까였고, 아, 땡땡이 형이 갑자기 지금 막 괴력을 발휘를 하는데요. 야, 이거는 괴력입니다. 자, 또 시작됐습니다. 자, 지금 박빙입니다. 삼 대 삼. 오, 아, 땡땡이 형님이 초반에는 계속 지시다가 갑자기 지금 괴력을 발휘하는 거 보니까 이제 감 잡으신 것 같아요. 자, 또 시작됐습니다. 자, 과연 땡땡이님이 이기면, 아, 감독님이 이겼습니다. 사 대 사. 와, 초박빙. 자, 여기서 이제 일 승을 하시는 분이 먼저 구렙에서는 이기게 됩니다. 와, 박빙이다. 야, 마지막까지 박빙이다. 자, 땡땡이 형님이 역전으로 이겼습니다. 자, 오 대 사. 자, 오 대 사. 자, 이제는 구십구 렙 분이 오셨습니다. 자, 아줌마 대 우리 허리님. 자, 아줌마는 막 무지막지하게 찌르고요. 지금 허리님은 늑돌인데 막 무지막지하게 귓밤대기를 때리는 그런 스킬로 이종격투기입니다. 이거는 캐릭이 다릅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허점을 노려가지고 아줌마가 이겼습니다. 자, 오 대 오.
고맙다.
자, 갑니다. 자, 우리 아줌마 대 허리님 또 시작됐습니다. 자, 깃밤댕이로, 야, 이번에는 이겼습니다. 깃밤댕이로. 배틀로얄 하면 오래 걸립니다. 한 두 시간 잡아야 됩니다. 자, 또 아줌마 시작됐고요. 콕콕이로 찌르기, 깃밤댕이 때리기. 야, 이번에 아줌마가 거의 구십 피를, 구십 대 피를 남겨두고 잡았습니다. 육 대 육. 자, 또 아줌마 대 우리 허리님. 과연 깃밤댕이냐, 눈깔이 찌르기냐? 어, 야, 찌르기가 진짜 무섭네. 맞지? 자, 또 시작됐습니다.
구렙 배틀로얄 금방 끝납니다. 우 나중에 일일일일일.
어, 허리님. 자, 또 시작됐습니다. 우리 아줌마의 찌르기냐, 허리님의 시원한 깃밤댕이냐. 오, 이거는 깃밤댕이가 크게 들어갔네요. 깃밤댕이도 무서운 게 고막 터집니다. 자, 또 시작됐습니다. 우리 아줌마의 찌르기, 우리 허리님의 시원한 깃밤댕이, 과연? 자, 아줌마가 일 승 더 갖고 가셨고, 팔 대 팔. 와우. 오, 자, 이번에는, 어, 이번에, 오. 아니, 일 승씩 갖고 가고 있어요, 지금.
자, 이번에는 우리 아줌마가 또 일 승을 갖고 가셨고요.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자, 여기서 결승에 올라가느냐? 근데 아줌마가 지금 딸피예요? 몰라요. 근데 한 방 있으니까. 야, 우리 또 드루이드님이, 드루이드님이 결승, 결국에는 결승에 올라가셨고요.